여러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object 배열을 쓰라고 하는데 저희 일단 int만 배웠죠. 이거는 generic이라는 건데 어, 이런 식으로 객체를 만들면, 아니 그러니까 저장소를 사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저희가 이런 걸 이런 백이 아니라 뭐 이런 걸 저장할 수도 있죠. 문자라던가 아니면 뭐 boolean 값을 저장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게 단순 int 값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은 저희 array list가 뭔지만 알아보는 거니까 int 값으로 두고 풀겠습니다. ArrayList 클래스 만들고 int 자료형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int 자료형 데이터랑 어제는 last index로 했는데 그냥 사이즈라는 값으로 만들게요. 사이즈는 처음 시작할 때 영인 값입니다. ArrayList 만들어주고 생성자로 처음에 초기화해줘야겠죠. datas는 new int 배열 뭐 스무 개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스무 개로 하든 서른 개로 하든 마흔 개로 하든 상관없어요. 그냥 처음에 만드는 거예요. 사이즈는 영. 그리고 add부터 먼저 만들 건데 이번에는 그 인덱스에 추가하는 add 함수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int 데이터 그리고 index to add죠. 이렇게 add가 네, 이렇게 인덱스 원하는데 추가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거 구현할 거예요. 늘 필요하면 배열 길이 늘리기. 만약에 그걸 하기 전 그게 필요하면 하고 일단은 먼저 더해주니까 i는 처음에 사이즈부터 시작해야죠. 왜냐면 사이즈부터 이제 뒤로, 그러니까 지금 배열 길이에서 부터 이제 늘려야죠. 그러니까 음 저, 이거 적고 알려드릴게요. 어제 알려드린 것처럼 이제 끝에서부터 손님을 한 칸씩 뒤로 밀어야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배열에 있는 걸 그 바로 앞에 배열로 네, 가져오는 작업을 해준 다음에 Index to add 부분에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줘야죠. 그리고 이제 사이즈는 하나 증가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필요하면 배열 늘리는 부분을 구현할 건데, 자, 여러분, 일단 이 부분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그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배열에서부터 저희가 이 인덱스에다가 추가할 거면 저희가 어디 인덱스 값이 몇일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다섯 개 있는 데서 이 빨간 부분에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빨간 부분부터 여기 세 개, 이 세 개 값을 다 뒤로 한 칸씩 밀어야죠. 그래서 이 사이즈 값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씩 해간 값에서 이, 이 늘리려는 인덱스 값까지 이걸 하나씩 밀어줘야 됩니다. <coughs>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이제 필요하면 배열 길이 늘리는 부분 만들어줘야겠죠? 이름은 그냥 extend to datas if need to add, extend to datas, 그러니까 배열 길이 그냥 늘리는 거예요. need to data죠. 늘리는데 배열 길이가 늘어나는 게 필요하면 늘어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냥 이 함수를 만들 건데 void 함수로 boolean 값으로 먼저 이 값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need to extend, 만약 이 늘리는 작업이 필요한지 아닌지를 저장하는 boolean 값이에요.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배열 길이보다 커져버리면 그때 늘려야겠죠? 왜냐면 사이즈가 이제 이 배열의 길이보다 커져버리면 더 이상 배열에 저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만약에 이 need to extend라는 값이 어, true가 돼버리면 int new datas라는 배열을 새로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datas의 길이는 그냥 두 배 해준다 합시다. 이거 두 배 해도 되고 세 배 해도 되고 몇 배 하든 상관없어요. 그 다음 이제 어제 알려드린 대로 원래 객체를 복사해야겠죠. 그렇게 해준 다음에 new datas를 에 datas 배열을 채워줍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 이 위에 배열 크기가 증가되었습니다. 이거 나와야죠. 이거는 자, 배열의 크기가 증가되었습니다. 나오고 플러스 datas length를 그리고 옆에 화살표 표시, 그러니까 이 원래 데이터에서 새로운 데이터 길이가 됐다고 나오면 돼요. 일단 저희 잠깐만요. 배열의 크기가 증가되었습니다. 여기가 플러스가 없네요. 자, 일단 사이즈 함수도 필요해요. 그래서 필요한 함수가 좀 많죠. 그래서 add index까지는 구현했고, 그 다음에 이제 add 그냥 더하는 걸 구현할 건데 void add 함수를 구현할 거죠. 데이터만 들어오는. 근데 이거는 마지막에다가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풀어 쓸 수 있어요. 이 add의 매개변수 두 개 받는 함수에서 그냥 이 마지막 사이즈 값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마지막에 더하는 거니까. 그래서 add 함수도 구현했고, 그다음 이제 사이즈 함수는 그냥 return size 하면 되죠. get, get 함수도 필요하죠. Get은 여기 만들어 볼게요. void get 인덱스 값 넣어준 거 불러와야 되죠. 이것도 쉽죠. 원래 데이터 배열에서 인덱스 가져오면 되죠. 아, void가 아니죠. int죠. 자, 이제 거의 다 만들었는데 remove at, remove at 만들어 볼게요. void remove at. Remove at은 해당 인덱스 값에서 데이터 지워주는 거죠. 어제 알려드린 대로 똑같이 인덱스 플러스 일 번에서 사이즈까지. 잠시만요. 예, 인덱스 인덱스 플러스 일 번에서 사이즈 끝까지 데이터 한 칸씩 앞으로 가져와야죠. 데이터 i 마이너스 일은 datas의 i가 돼야 되죠. 왜냐면 이제 그 앞에 데이터를 한 칸씩 밀려면 이 앞에 것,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고 이 부분은 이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고 그런 방식으로 진행돼요. 그리고 사이즈 하나 줄여줘야죠. 네, 그러면 show all values 마지막에 만들어 볼게요. void show all values 전체 데이터 출력. 전부 그냥 출력하면 되죠. 그 이 길이만큼 사이즈만큼 순회해서 출력하면 됩니다. i번째 데이터는 이거다. datas의 i다. 다 그냥 순회하면 되죠. 이거는 잠시만요. int i 이건 뭘까? 사이즈 몇 번이죠? 백구 번에 int i index 플러스 일. 이거 말, 말도 안 되죠? 이거 뭐 어떻게 적은 거지? 잠시만요. remove at int i는 index 플러스 일 size i 플러스 플러스 int not full. 어, 희한한데?
사이즈 비교하는 게 없어요.
아, 아 이게 사이즈보다 작을 때죠. 아, 죄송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잘 나오고 이게 일단 정답은.